안녕, 내 이름은 찬이. 아, 오늘 드디어 새학기가 시작되는 날이야. 엔단아, 티비 소리 시끄럽다. 어?
와!
어, 오늘 새학기가 시작되는 날이야. 빨리 입학식 가야 될 거 아니야.
오빠,
어,
나도 알거든?
뭘 알아.
나 다 컸거든?
어, 빨리 가자. 이제 오빠가 같이 가줄게, 입학식.
엔단이 혼자 가도 돼. 오빠는 필요 없어.
아, 진짜? 그러면 잘 갔다 와. 입학식에. 어, 오빠가 졸업식은 꼭 갈게. 오빠가 오늘 학교 가야 돼가지고. 아, 뭐야, 튕긴 거였어, 그냥? 어, 아, 알았어. 가, 같이 가자, 같이 가자, 같이 가자.
됐어!
뭘 됐어요? <laughs> 어?
근데 엔단이 학교 어디야?
학교, 학교도 몰라, 너?
엔단이 학교 까먹었다.
뭘 까먹어. 야, 너 맨날 학교 가야 돼. 이제 학교 가서 선생님한테 혼날라고, 이거.
아, 몰라.
뭘 몰라.
모르겠어.
자, 일단 이쪽으로 따라와.
어디야?
가까우니까. 음, 오빠가 다녔던 고등학교가 초등학교로 바꿔, 바뀌었다고 하더라고.
응. 아, 그렇구나.
어, 여기가 초등학교야. 여기 놀이터도 있네.
여기야?
어허, 와, 신기하다, 여기.
우와.
근데 엔단아, 너 빨리 왔나봐.
짜!
우리 여기 아무도 없네?
어, 그러게.
어,
엔단이 그럼 집 가서 더 자고 올게요.
엔단아.
응?
아, 이제 여덟 시인데 이제 빨리 가야지. 입학식 하는 곳이 어디야? 어?
우와, 신기하다.
어? 뭐야? 야, 어디 갔어? 일로 와, 빨리. 어, 엔단 일 학년이니까 이 반인 것 같아.
알았어. 오, 우와, 신기해요.
어, 와, 와, 여기 비싼, 비싼 초등학교라 그런지 여기서, 여기 의자도 별로 없고 소수 정형인가 봐.
여기 얼만데, 오빠?
여기 한 달에 이만 원.
어?
<laughs> 어?
기가 막혀. 이만 원이 비싼 거야?
아니, 원래 초등학교는 무상, 무상교육이잖아. 근데 오빠가 특별히 돈 내고 이 사립, 사, 사, 사립초등학교에 보낸 거야, 엔단이.
오빠 여기 내 자리야?
그 선생님 자리니까 빨리 나와요, 엔단아. 아유, 안 되겠다.
알겠어.
어, 그러면 엔단이 공부 열심히 하고 이따가 입학식 잘해, 알았지?
알겠어. 잘 가, 오빠. 빠빠.
아, 새로운 친구도 많이 사귀고.
응?
아, 아휴, 아휴, 나도 이제 학교 가야겠다. 아유, 왜 이렇게 힘든 건지 모르겠어. 나도 이제 새학기 시작이니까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좋은 대학교 가야지. <laughs> 안녕, 내 이름은 찬이. 오늘 나는 여덟 살이 돼서 초등학교에 처음으로 들어간다. <laughs> 아, 이거 좋은 친구도 많이 만나야 될 텐데 말이야. 아유, 우리 엄마는 바빠서 입학식에 못 오는데 다른 어머니들은 많이 오셨을라나? 어, 어, 이번이 우리 반인 것 같은데? 어, 여긴 것 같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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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나밖에 없는 건가?
안녕, 안녕.
어, 어, 아, 친구 안녕.
응? 안녕.
안녕. 어, 너 이름이 뭐야?
나 엔단이야.
엔단이야? 나는 찬이라고 해.
아, 그래? 그, 너는 왜 여기 왔어?
어, 너, 나 우리 엄마가 여기 보내줬지.
어, 너 여기야? 여기 반이야?
어, 나 이 반인데 너도 여기 반이야?
나 여기 반이야.
어, 우리 친구다. 반가워. 하이파이브. 어, 어, 어.
어, 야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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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 때려?
하이파이브! 누가 먼저 하이파이브 했잖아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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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 아, 너는, 어, 누구 있어? 오, 오빠 있어? 아니면 동생 있어?
나는 오빠 있어.
어. 아, 진짜? 나는, 어.
오빠가 되게 잘생겼다.
아, 진짜? 나 닮았나? <laughs>
어?
나랑 닮았어?
야, 너랑 다르게 생겼지? 우리 오빠 훨씬 잘생겼어.
아, 그래? 어, 다음에 한번 봐야겠다.
어, 어.
어, 그러면 끝나고, 이따가 우리 요 앞에서 노, 놀이터에서 놀래?
아, 좋아.
그래.
놀이터. 어, 선생님 언제 오지?
너 뭐, 어, 그러게. 입학식이라 선생님 좀 늦으신가 보다. 너는 제일 좋아하는 게 뭐야?
나?
어,
나는 먹는 거, 자는 거, 게임하는 거.
어. 아, 진짜? 너 무슨 게임 하는데?
나 슈게임.
아, 슈게임에 나는 핸드폰으로 그 유튜버 찬이 알지?
어?
어, 걔가 제일 재밌더라고.
아, 그래?
어.
나 그런 거 몰라서 뭔데?
아, 진짜?
나중에 보여줘.
어, 다음에 마인크래프트랑 게임도 같이 해보자. 알았지?
아, 그래.
아, 그래. 아, 아, 나 그럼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야,
어?
벌써 해가 지고 있어.
어? 아, 아, 아니야. 저 구름 낀 걸 거야. <laughs> 어, 뭐.
알았어, 다녀와.
아, 아휴, 새로운 친구를 사귀어서 참 좋다. <laughs> 아유, 엔단이라 그랬나? 어, 근데 여기 화장실이 어디야, 이거? 어, 심하려는데. 아휴, 아휴, 화장실에 너무 오래 있었나? 아유, 화장실 어딘지 몰라가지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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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선생님이다.
어, 찬이야, 여기로 와.
어, 어, 그래. 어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어, 어, 그래, 학생들이구나.
안녕하세요.
그래, 우리 반은 엔단이와 찬이 둘만 있는 하, 하- 학급이라서 편하게 지내면 될 것 같아. 어?
에?
어?
에?
에? 우리 둘밖에 없어요?
왜요? 왜 두 명밖에 없어요? 여기, 여기 다른 애도 없어요? 나 니랑 다녀야 돼요.
아니, 아니, 엔단아, 걔네들은, 어, 시험에서 통과하지 못했어. 그래서 제일 똑똑한 너네 두 명이 이 반의 학, 학생이란다.
어,
어, 너 공부 잘하, 잘해?
나, 나, 어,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야.
아, 그래? 나도 일 더하기 일은 찬념인데. 에헤.
히히히, 어이, 너 똑똑하다.
<laughs> 그치? 어, 그러면 각자 자기소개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. 자기 시간, 아, 자기소개를 해주세요. 엔단니부터.
네, 안녕하세요. 어머나.
어머나?
저는 일곱 살, 아니, 아니고, 여덟 살이 엔단입니다.
아, 와, 엔단아 반가워.
그리고 엔단이는 오빠랑 살고 있고요.
어. 음.
그리고 엔단이 노래하는 거 좋아해요.
아, 그렇구나. 그러면 내가 먼저 나 그다음 자기소개할래.
나 노래할 거야, 저리 가.
아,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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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어, 어. 선생님, 엔단이가 저 때렸어요.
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춘 동쪽 하늘에 떠도 저쪽 하늘에 떠도 반짝반짝해요.
<laughs> 이상하네. 노래를 못하는 것 같은데. 어. 어허. 아하. 어, 엔단아 그만. 엔단아 그만. 엔단아 그만. 자, 이제 찬이 자기소개 해볼까? 어, 네 선생님.
응.
<laughs> 빨리 내려가. 나 자기소개할 거야.
알았어.
자, 안녕하세요. 저는 찬이라고 하고요. 여덟 살이고.
네, 저 친구는 찬이고 머리가 핑크색이고요.
야, 너 왜 내 자기소개 따라해?
그리고 어?
그리고 저도 노래를 좋아하니까 노래를 한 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?
어, 너가, 아, 선생님이 아주 좋아하시는 노래예요. 제가 이런 노래 제일 좋아하거든요.
응?
에? 사랑은 아무나 하나, 사랑은 아무나 하나,
응? 선생님, 이거 할아버지 아니에요?
사... <laughs> 에, 나 무슨 소린 거야?
할아버지?
나 여덟 살이거든?
뭐 근데 그런 노래 왜, 왜 좋아해?
어?
그 이상한 거 같아.
트로트를 무시하지 마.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. 어, 아, 아, 아.
뭐, 그래.
<laughs> 어, 어, 어. 자, 그, 어, 그러면 너희들 친하게 지내렴. 자, 내, 어?
그 선생님, 선생님 자기소개 안 했대요?
어, 선생님은 내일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소개하도록 할게. 자, 그럼 오늘은 끝! 어, 어, 엔단아 끝났대.
우와, 그.
아, 나 빨리 집에 가서 노래 불러야 되니까 가야겠다.
어, 잘 가, 안녕.
아, 안녕, 내일 봐. <laughs> 아이, 아이, 즐거워라.
그래.
이- 초등학교는 이런 곳이구나. <laughs> 아유, 엔단이는 학교 잘 갔다 왔으려나? 아유.
오빠.
어, 뭐야? 어? 엔단아 어딨니? 어디서 부르는 거니?
오빠, 나 여기 있어.
어디 있어? 아, 어, 있구나. 어, 엔단아, 안녕?
어, 오빠, 나 학교 다녀왔어.
어, 어, 학교 어땠어? 친구는 많이 사귀었어?
친구가 오빠 있잖아.
어.
할아버지 같은 애였어.
어? 할아버지 같은 애라니 무슨 말이야, 그게?
오빠 되게 좋은 노래 들려줄까?
어, 뭔데?
산다는 건 다 그런 거예요.
그런 거래요. 힘들고. 어, 어. 이, 이, 이 노래 왜?
어, 걔가 그 노래를 좋아한대.
아, 진짜? 아, 여덟 살이 트로트를 좋아한다고?
응, 응. 오빠, 그리고 우리 반에 두 명밖에 없어.
어, 어.
나랑 그 친구.
아, 진짜?
남자애야, 남자친구야.
아, 왜, 왜 두 명밖에 없대?
몰라, 나머지 애들은 시험을 통과하지 못해가지고, 우리 둘밖에 없대.
아, 아, 진짜?
우리가 제일 똑똑하대.
아, 옛날에 똑똑하구나. 역시 게임 잘하는 사람들은 머리가 좋아, 그치?
<laughs> 맞아.
그렇다고 또 게임하는 거 아닌데, 엔단아?
아, 아, 알았죠.
어,
오빠도 게임 좋아하잖아.
오빠 좋아하지, 오빠 게임 잘하지. 음, 음.
오빠, 오빠 못하잖아.
어? 아니, 뭔 소리야?
오빠 맨날 다 패배. 맨날 죽고, 패배.
아니야. 에, 어, 어, 엔단아, 그래서 오늘 뭐 배웠어, 학교에서?
오늘 학교에서 자기소개하고 집에 가래서 왔어요.
아, 진짜? 어, 뭐야, 학교 무슨 그래? 아, 물론 오빠가 고등학생이지만 오빠도 빨리 끝났지만 말이야. 아,
뭐야, 오빠도 빨리 끝났네.
<laughs> 어,
있잖아. 이제 학교에서 어떤 거 배워요?
이제 일 더하기 일 이런 거 더하기 배우고, 이제 시계 보는 거 배우고, 이럴 거야.
우와, 일 더하기 이는 귀요미.
그런 거 아니야. 음. 자, 그러면 엔단이 게임하고 있어. 오빠 나가서 친구들이랑 축구하고 올게.
안 돼!
왜?
난 심심해.
아니, 그러면 그, 그 친구 이름, 친구랑 같이 만나서 놀고 와. 오빠가 돈 줄 테니까.
싫어, 나도 축구 보러 갈래.
어,
같이 가.
그래, 그럼 오빠가 골 넣는 거 보러 가자. 호호, 예.
가자.
오빠가 또 스트라이커거든. 슛! 팍 하면 골이 무조건 들어와요.
아니야, 오빠 나 축구 못해.
어? 아, 뭔 소리야. 오빠가 하는 거 보여줄게. 가자.
알았어.
<laughs>
엔단이도 축구해도 돼?
그래, 가자.
응?